안녕하세요. 이제 추워서 또, 또 파카를 입었어요. 해가 지니까 이제 바람도 여기는 완전 산속이거든요. 추워갖고 제가 제 거 지금 정리 정도는 안 된 아이들 좀 보여드리려고요. 큰 거는 큰 거대로, 좀 중간 건 중간 거대로 이렇게 음, 정리들을 해주어야 되는데 제가 적심도 많이 했고요. 지금 시간도 없어갖고 화분이 작아요. 아이들이 크니까. 그래서 큰 분으로 좀 옮겨줘야 되고요. 여러 가지로 할 일이 엄청 많은데요. 여기 오면 몇 시간 안 되고 뭐 일찍 퇴근해봤자 뭐 제가 두 시간 먼저 오는데, 이건 뭐 우리 많은 유치님들께 말씀드릴 필요 없고요. 그냥 예쁘게 봐주세요. 그리고 항상 실방 참여 함께 못해 죄송합니다. 이제 이달 지나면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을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보내드릴게요. 이 아이는요, 여기 자구가 이렇게 어쩜 이렇게 얄밉게 이렇게 이렇게 올라왔어요. 이 아이가 자구인데요. 처음에는 꽃대인 줄 알았어요. 근데 자구네요. 자구. 여기는 꽃대가 엄청 많이 올라왔었는데 제가 이미 세 개는 끊어줬고요. 요거, 요 아이도 꽃대가 아니고 자구였어요. 그리고 더 웃긴 건 여기 꼭 여기 숨어있는 아이, 이 아이도 지금 꺼내갖고 지금 해줘야 되는데 애기가 점점 망가지고 있네요. 저는요, 급하면 뭐 칼이고 뭐고 필요 없이 급한 대로 이렇게 아이를 아 자구를 일단 하나 뗐습니다. 뛰는 동안 여기 아이고 잎장이 하나 떨어졌는데 이렇게 공간이 비어 있는 데는 이렇게 지금 뭔가가 저 안에 하나 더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하엽이 이렇게 지고요. 여기 중간 하엽이 이렇게 지잖아요. 이렇게 자구가 또 나, 나온답니다. 이건 치와와인데요. 적심해졌는데 여기서 꽃이 피고 있어요. 이 아이는 아다모. 제가 이 아이는 이제 뿌리가 좀 얘도 이상이 있어요. 얘도 곧 병원 가서 진찰을 받고, 진찰을 받는다는 건 저한테 받아야 되, 되겠고요. 이 아이 제가 이 화분에 삽목해 준 지가 언젠데 요 안에만 이렇게 올라오고 밖에 있는 아이들은 좀 이상해요. 그래갖고 진찰 받고 진짜 얘네는 응급실로 가서 얼른 영상 마치고 치료하고 봐서 안 될 것 같으면 중환자실로 눕혀 드리겠습니다. 요 블루마린. 이게 쌍두였는데 제가 갈라갖고 이렇게 별도로 심어줬는데 여기 손톱 보이죠? 여기 뒤에서 정말 이쁜 아이예요. 이게 한엽. 지금 물도 못 주고 있어요. 여기 이렇게 상처난 거는 집에서 제가 키울 때 망가뜨린 아이고요. 그리고요, 요거 에보니 복륜금인데요. 자구가 안 나와요. 비싼 거는 왜 이렇게 까칠할까요? 다른 아이는 뿌리도 키핑장에서 보면 빨리 나오던데 이 아이는 뿌리도 안 나오고 있어요. 여기 중간에 여기 하엽이 졌는데 여기서만, 여기서도 자구가 나올 수 있어요. 보면은 되게 웃기죠? 다육이가 웃기답니다. 사실 알고 보면. 그렇게 하고 저한테 있는 제이드스타 제대로 큰 아이는 요 아이, 요 아이 분이 작아요. 요 분갈이도 해줘야 되는데 분이 좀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촌스러워요. 그래서 요 아이를 제가 예쁜 분에다가 분갈이 하는 모습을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요거 에보니 삼방금 얼굴 분질한 거, 분지한 거요. 처음에 보여드렸죠, 제가. 요게, 요게 깊은 데다가 이게 삽목을 해줬더니 뿌리가 깊게 잡았어요. 이 아이를 아무리 흔들어도 흔들리지가 않아요. 그리고 요거 페레가모 적심을 했는데 어머 진짜 열흘 만에 이렇게 올라왔어요. 이게 컸어요. 그게 지금 하나 달랑 올라왔죠. 그래갖고 제가 막 뭐라고 해서 겨우 하나냐고. 여기 둘, 아이 좁아서 죄송합니다. 여기 셋. 근데 제 욕심인데요. 아이들이 입장이 지금 탄탄해요. 아직. 지금 현재 자구가 세 개 올라왔고요. 두 개만 더 올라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욕심이, 욕심 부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아리에스. 너무 애가 비실비실해서 제가 이거 그냥 밟아 죽이려고 했는데 <laughs> 확 죽여버릴까? 밟아 죽여버릴까? 죽일까? 이런 때니 언니가 하는 말, 너는 심심하면 죽일까? 죽여버릴까? 그 말 좀 그만하래요. 자기 가져간다고. 또 언니가 가져간다니까 또 싫더라고요. 제가 도로 갖고 와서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요. 꽃대는 이제 이렇게 올라오고 여기 안에 요 아이가 자구랍니다. 자구. 그리고 여기 안에 여기 보이실까요? 여기 자구. 아, 이거 언니 줬으면 어떻게 할 뻔했어요. 이거 행복한 꽃그릇인데요.
제가 요거 행복한 꽃그릇이에요. 제가 여기 배수구멍이 너무 작아서 도라이바, 십자 도라이바를 대고 망치를 살살살 치니까 깨지더라고요. 그래서 배수구멍이 아주 좋아요. 다리도 어, 여기 행복한 꽃그릇은 다리가 잘 안 떨어지고 잘 붙어 있어요. 항상 보면. 아리에스라는 다육 창이었고요. 요 아이는요, 케빈 카이저인데요. <laughs> 보실까요? 주근깨, 탄자국, 손톱. 오메, 이거 어쩐데요? 요게 다 여기는 새로 올라온 잎장인데요. 여기를 제가 저면 관수를 하도 쭈글쭈글 돼갖고 지금 딱딱해요. 이제 저면 관수를 저는 요만큼을 해준 게 아니고 여기까지 아예 그냥 풍덩 담가놨었어요. 삼 일. 처음에 여기까지 이렇게 담갔다가 이틀 만에 꺼내니까 안 되겠더라고요. 그대로더라고요. 그래갖고 제가 요거를 여기까지 오게 물을 해갖고 담궈 놨더니 이렇게 밖에 잎장도 단단하고요. 요 가운데 잎장도 이렇게 올라오고, 이제 지금 삼월이니까 이제 따뜻해지고 있잖아요. 어, 많이 클 거예요. 요만큼, 요만큼 잎장이 요만큼씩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일부러 긴 농분에 심어줬어요. 뿌리 깊게 잡으라고, 더울 때 안전하라고. 이 아이는요, 멕시코 야생마리아인데 제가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고 계시고요. 분이 작아요. 그리고 화산석으로 쓰다가 이렇게 마서, 마사를 쓰다, 쓰다가, 쓰다가 화산석을 쓰니까 마사로 이렇게 복토해 준 게 안 이쁘네요. 이 아이도 지금 분이 꽉 찼어요. 보이시죠? 분갈이 해주셔야 돼요. 이 꽃마리아 쭉 조그만 거 하나 있죠. 여기, 여기 이렇게 하엽이 여기 이렇게 까맣게 되, 되죠. 여기, 아, 여기 안에 여기 이렇게 들, 들치면 여기 지금 여기 아, 아기, 아기, 아기가 있어요. 저기 안에 보이실까요? 그래서 이렇게 두고 있고요. 이쪽에 자구, 자구들, 요 뒤에는 지금 좁아서 제가 안 돌릴게요. 곰마리아가 작은 것들도 있는데 요게 이제 얘도 제가 저번에 처음 찍을 때 말씀드렸지만 음, 큰 아이는 아니에요. 대품. 대품으로 가는 중이라고 했던 아이예요. 요 아이가. 그리고 제가 요거 red pearl, red diamond pearl 일부러 큰 분에 심어줬어요. 분갈이 한 이 년 안 하려고요. 요 아이가 크게 크는 아이고요. 또 저는 크게 키우고 있고요.
요거 적심했어요. 베르베르. 여기도 베르베르가 있고요. 큰 거 대품. 저번에 보여주었던 가이아가 벌써 이렇게 컸어요. 그리고 저 요거 패션. 저쪽에 제가 가이아 이거보다 더 큰 게 있다는 걸 몰랐어요. 오늘 알았어요. 그래갖고 옆에 어, 나이 저보다 나이 많으신 언니하고 보고 엄청 많이 웃었어요. 그리고 이 아이가 곰마리아 금이에요. 근데 여기 자구가 이렇게 까꿍. 이 아이 이름은 저한테 있는데 찾아봐야겠어요. 이름표 없으면 무조건 에스피니까 안 되고요. 이 아이는 슈가젤리. 저 옆에 스텔라 보이죠? 여기. 전 스텔라 되게 좋아해요. 여기 일부러 내드분에 심어줬어요. 여기 이렇게 잘 나오고 있고요. 잘 크고 있고요. 이렇게 자구까지 달아주고 있답니다. 요 슈가젤리 여기 가운데 보이시죠? 자구가 제가 여기서 자구를 세 개를 떼었는데 또 나와요. 그렇게 하고요. 여기 스텔라, 여기도 스텔라, 여기 스텔라. 요거는 음, 행복한 꽃그릇, 요거는 서인경분. 요 아이는 분갈이를 제가 해주려고요. 왜냐면 작아요. 전 무조건 크게 키우니까. 스텔라. 여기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나오면 또 보여드릴게요. 노시아. 얘는 음, 샴페인인데요. 적심을 해줬더니 얘처럼 빨리 나오네 못 봤어요. 두 개 나왔죠? 그래서 제가 지금 두 개 나왔다고 막 뭐라고 하고 있는데 어딘가에서 또 나오길 바라고요. 요 아이 자구 세 개가 나왔어요. 원종노을, 러블리 로즈. 이 아이 보이세요 혹시? 지금 여기가 이렇게 막 중간에 하엽이 막 지죠. 여기 잎장들이 요런 데서는 아가가 나와요. 얘가 지금 아가가, 이거는 이제 탄 잎장인데 하엽으로 갈 거고요. 여기 아가들이 세 개는 나오, 나올 것 같아요. 요 아이도 지금 이렇게 자구가 나오고, 여기 이렇게 자구가 나오고, 꽃대 아니에요. 이 아이. 음, 제가 지금 적심을 할까 지금 생각 중에 있고요. 오렌지 에본인지 립스틱인지 잘 모르겠는데 저는 좀 얘랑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저 카시오 적금 굉장히 많아요. 이것도 한엽 카시오 적금, 샤론스톤.
이거 스텔라 쌍두 정리정돈이 안 돼요. 정말 힘들, 힘드네요. 힘든데 왜 키우냐고요? 좋으니까요. 오아이니, 루비도나, 멕시코 야생말이야. 분이 너무 작아요. 얘 보이세요? <laughs> 립스틱? 오래, 뭐? 뭐? 립스틱. 얘는 그냥 죽지도 않고 살지도 않고 이렇게, 아, 살고는 있는데 이렇게 돼 있어요. 항상. 분도 이쁜 건데 이 안에만 이렇게 입장만 올라오고 얘를 좀 어떻게 해결을 해줘야 되는데 꽃대도 안 올라오고 있고요. 러블리라는 아이인데 이렇게 이쁘답니다. 요 아이들 이렇게 자구를 이렇게 멋지게 달고 있고요. 음. 요 아이도 요 아이도 스텔라, 스텔라고요. 저 스텔라 되게 좋아해요. 많아요. 요 아이도 쌍두인데 정말 애기였거든요. 제가 이렇게 예쁜 화분에다가 삽목해 주었고요. 얘, 얘가 지금 삼두예요. 저는 이두인 줄 알았는데 언제 자구 하나가 까꿍 하고 올라왔어요. 그리고 원종 에보니, 원종 에보니, 우주모. 보여드릴 거는 많아요. 근데 너무 제가 자랑 타임만 해서 미안해서 그렇죠. 이 아이 손이 제가 안 닿아서 보이실까요? 여기 자구 나오는 거. 까만 풀분보다 이렇게 그린 풀분이 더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제가 dye를요, 여기 키핑장 dye를 진짜 많이 쓰고 있어요. 근데 이뻐진 거는 집에 가갖고 좀 데리고 있다가 눈 맞춤하고, 못생겨진 애들은 여기다 좀 갖다 놓고 분갈이도 해주고. 제가 치와와를 좀 많이 구매를 했, 했었거든요. 저희 언니가 아주 오리지널 복륜금으로 두 개 나왔어요. 치와와 복륜금도 굉장히 고가더라고요. 그 요 아이는 제가 처음 키워보는데 이렇게 자구 멋, 멋있죠? 이 아이도 지금 분이 작아서 제가 큰 분으로 옮겨 심겨, 심어주려고요. 그 저기 요, 요런, 요런 색의 분으로 까만 분에다 심고, 요 아이가, 요 아이는 까만 손톱이 되는 거, 까만 손톱이 되고, 여기 주위에도, 여기 주위에도 까맣게 되는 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름은요, 젤카, 젤리카시오피아 한엽입니다.
이 아이도 분이 작습니다. 분이 작아요. 아가는 까꿍대고 있고요. 여기 위에는 손톱이 안 망가졌는데 여기는 진짜 어디 가서 진짜 열심히, 제가 없을, 없을 때마다 어디가 쥐어 터지고 와요. 진짜 옛날 어르신들 그러죠? 그랬죠? 어디가 쥐어 터지고 왔다고. 진짜 어디 가서 많이 까이고 오나 봅니다. 그리고 애들이 많다 보니까 일일이 제가 다 케어를 못해요. 얘는요 적심을 했는데 뭐 깜깜무소시. 이 아이 역시 그렇고요. 당이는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이뻤었는데. 요 아이도, 요 아이는 노시아, 한엽 노시아, 젤리 카시오피아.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